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엠 사 할인 추천 이유 관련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처음엔 단순히 태블릿이 하나 필요했을 뿐인데 알아볼수록 스펙도 다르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 꽤 오래 고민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엠 사 모델을 선택했고 매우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. 혹시나 저처럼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자의 경우 주로 블로그 작성, 영상 편집, 넷플릭스 시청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눈 피로감도 적고 색감도 훨씬 선명해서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댓글란 아이패드 할인 홈페이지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